누가복음 9장 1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성경, 신약성경 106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사 모든 귀신을 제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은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 합니다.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오늘은 제자들에게 능력과 권위를 주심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근데 이 보시면 이 그림에 보시면 전부 두 명씩 보내시죠. 두 명을 보낸요. 그냥 두 명 보낸 게 이유가 있어요. 근데 그래서 이 이유도 모르고 지금 여호와증인들은 꼭 두 명씩 와요. 전도할 때 두 명씩 오고 지금 주안역이나 뭐 그 역마다 또 두 명씩 서 있는 이유가 여기서 이야기 나온 것입니다. 실은 이 두 명이 예수님도 그냥 보는 게 아니에요. 신명기 17장 6절에 증인은 두 명이나 세 명이 증인이 되고 죽일 수 있고 한 명일 때는 증인이 한 명일 때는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사건에 있을 때 지금은 그 재판에 가면 증거라고 하잖아요. 그때는 증거가 증인이었어요. 증인으로 신명기에 못 박혀 있습니다. 유대인들한테는 두 명 이상이 증거를 했을 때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여호와 증인들은 그게 아니고 한 사람이 말이 막히면 그 다음 사람이 대비를 하고 있다가 그 말을 맞춰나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명씩 예수님은 제자들한테 오늘 제목처럼 능력과 권위를 주면서 파송을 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들도 대부분 부부가 많이 선교사를 가기 원하지 혼자서는 잘 안 보내요. 왜냐하면 믿음이 떨어질 수도 있고 하다 보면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이런 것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없기 때문에 하나 동역자로 하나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목회자들 사모님들이 다 그냥 있는데 실은 목사님 믿음하고 사모님 믿음하고 달라요. 그리고 다 똑같이 알고 있는데 엄연히 다릅니다. 그러다 보면 같은 가족이라도 하나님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고 자기가 믿음 동기나 이런 게 다 다르고. 근데 목사님을 대우를 해줘요. 근데 사모님은 당연한 거로, 사모님이 고생한 것은 당연한 거로 생각해요. 그건 아니거든요. 사모님들이 많이 고생해요. 개척교회 같은 데는 목사님들은 우리 이중직 이야기했는데, 개척교회는 매달 10만 원씩, 70만 원, 80만 원 세를 내다 보면 목사님이 우리 교단에서 움직이 말하게 해서 나는 안 움직인다. 그럼 사모님이 가서 식당 일하고 이래가 고생고생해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럼 사모님은 같이 동역자인데 사모님은 그렇게 일을 해도 되고 목사님은 하면 안 돼요. 이런 나 그건 잘못됐다 생각합니다. 어차피 사모님, 목사님도 일할 수 있으면 자기 능력, 그 하나님 주신 능력 안에서 이틀씩 일할 수도 알바를 할 수도 있고, 교회에 피해 안 주고 이래가지고 어쨌든 교회가 있어야지. <clears throat> 어쩌면 교회라는 게 모이는 장소잖아요. 회중들이 모이는 장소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뭐 처음부터 교회를 탁 지어가지고 한 사람은 없잖아요. 개척교회 이번 코로나 하면서 공식적으로 4만 5천 개 교회가 없어졌어요. 그러면서 각 교단이나 그 학교나 합신해도 100명 뽑는데 50명이 안 들어가고 총신은 500명에서 200명이 신학을 안 해요.
목사가 된다는 게 없은 데다가 성도들도 그만큼 빠져난 거예요. 우리 기독교 천만이다 하는데 천만 안 돼요. 이거 코로나여서 어찌 보면 이번 코로나에서 저는 그런 걸 느꼈어요. 알곡과 쭉쟁이를 걸러내지 않냐. 근데 교회라는 이 공동체에 우리가 왜 온다 하면요, 꼭 목사님 설교를 그 핸드폰으로 보고 컴퓨터로 봐도 돼요. 그렇지만은 코인나 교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교인들하고 같이 밥 먹고 이것도 교제예요. 그러다 보면 자기가 또 친한 사람하고 자기 신앙생활에 어려운 점이 있다든가 아니면 좀 깊이 들어가면 가정 이야기도 할 수 있는 거고 이러는데 교회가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주님이 오늘 능력과 권위를 줘서 파송해서 전도하라는 것지만은 우리 교회 자체 내에서 교인들은 이 코로나 끝났으니까 교회에 참석해서 교제라는 거예요. 근데 그 교제가 없어졌다는 거예요. 코로나를. 그리고 그 현금 같은 것도 하나님과 관계하는데 어떻게 생각한다 그러면 교회 안 가니까 현금을 안 내는 거예요. 그 교회에 그 돈을 내서 이 공동체가 구제도 하고 하나님 일을 하는데 이거 뭐 목사님이 돈을 다 가져간 줄 알고 돈을 안 내는 건지 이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교회에 와서 우리가 정시간에 그 국수를 먹고 이 교제하는 것도 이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뭐 옛날에는 그래도 옛날에는 아침에 왔다 저녁 예배 끝나고 집에 가면 9시였어요. 지금 어떤 데는 큰 데는 일부 드리고 끝난 거예요. 그래서 어떤 기독교도 서서히 주일을 안 지키고 일주일에 한 번, 카톨릭처럼 일주일에 한 번만 지키면 되지 않냐, 이런 사람도 생겨난 거예요, 지금.
주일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일을 지키다 보면 뭐 세상에서 불편한 게 많아요. 주일날 야외도 가기도 하고 모임도 있고 그래요. 그렇지만 기독교인들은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보니까 못 참석을 못하는 거예요. 우리 주일날은 무슨 날입니까? 부활이나 똑같아요. 꼭 4월 부활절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는 매주 주일날은 주님이 부활한 날에서 엄청 기쁜 날이에요. 우리가 지금 육체의 옷을 입고 있지만은 우리도 교회 나오고 회개하고 하나님 자녀가 됐기 때문에 우리의 부활 종교예요. 근데 우리가 주일마다 새롭게 깨닫고 부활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맞춰서 살라는 거예요. 주일에는 이제 그 야외도 안 가고 산에도 못 가고 불편한 거 있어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주일을 지켜야 될 의무란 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은 일요일만 하는데 왜 한국은 주일을 합니까? 그 상황 따라 하는 거지. 그럼 외국에서 한다고 하면 그대로 따라 죽으면. 근데 외국은 그러면 그 사람들은 외국 예배 보면요, 주일날라서 엄청나게 즐거워해요. 막 춤도 추고 너무 즐거운 날이니까. 근데 우리는 엄숙해야 돼요. <laughs> 교회 하면 엄숙하고 많이 좀 그런 갇혀있는 게 있다는 것입니다. 어저께 저번에 또 김영석 교수 말했는데, 김영석 교수가 무슨 말을 했다면요, 스님이 책을 만들면요 베스트셀러가 돼요. 근데 목사가 책을 내잖아요. 책이 안 팔려요. 근데 스님이 이야기한 것은 왜 베스트셀러냐 하면 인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부처 이야기 안 해요. 우리 삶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 삶에 적용을 시키고. 근데 목사님들 하면 꼭 교리를 해요. 근데 이 교회 사람들만 책을 봐야 되고, 이 안 믿는 사람들은 봐도 보고 은혜가 없는 거예요.
근데 성경에 말하는 예수님은 교리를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우리 인간사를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인간 모습하고 인간에 사시면서 우리 인간의 소외된 부분, 이 아픔을 같이 나누고 우리 사는 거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우리가 예수님 따라가려고 하면 우리가 예수님하고 우리가 인간 지금 세상에 살고 있는 대로 똑같이 그 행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세상 사람들하고 스스로가 구분을 해버려요. 그 사람들을 구원을 해야 되는데 먼저 구분을 해놓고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까. 근데 우리도 죄인은 마찬가지거든요. 매일 회개해야 되고. 근데 그 사람들만 우리는 다 구원받았으니까 그 증표가 갖고 있으니까 세상 사람들은 구원 못 받은 사람이니까 내가 구원을 해야 돼. 그게 아니고 우리가 똑같은 사람들인데 우리는 먼저 택함을 받았는데 택함 받은 것을 그분하고 나눔을 가져야 하는데 나눔을 안 가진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교리 자체도 저는 오늘 본문하고 달리 설교하는데 그 교리 자체도 어찌 보면 우리 인간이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그 말을 바리새인 바리새인 그런데 실제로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이란 것을 만들었잖아요, 모세가. 근데 그 율법에 613가지를 더 여가지고 10가지만 있는 거 지키면 되는 건데 그 13가지 더 만든다다가 613가지 만들다가 그따 지금 10,000가지가 넘어요. 그 교리를 집어연 거예요. 자기들 안식일 날, 안식일은 불 켜면 안 되고, 가스불 켜면 안 되고, 운전하면 안 되고, 일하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 율법이 실은, 그래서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이라는 것을 율법주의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은 그 율법이, 예수님, 하나님이 정한 율법의 안에서 행동하는 거예요. 뭐 인간 사는 것에서. 근데 우리 스스로가 우리 기독교인이다 하면서도 우리 자체 내에서도 우리가 율법을 만들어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한테 능력과 권위를 주셨어요. 그렇지만은 이 제자들한테 줬지만은 실은 우리 성도들한테도 능력과 권위를 줬다는 것입니다. 이 권위가 기도할 수 있는 능력, 우리 성도들께도 병 고칠 수 있는 능력 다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사용을 안 한다는 거죠. 주님은 우리한테 그 권위를 줬어요. 근데 우리는 그 사용을 안 해요. 아까워서. 이게 그냥 천국 갈 때 꼭 갖고 가야 돼요. 필수품 아니거든요. 우리가 아낌없이 받았으면 우리도 아낌없이 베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가 꼭 이쪽은 그 데려온 게 아니고 우리 교회 안 오더라도 이 사람을 교회에 나가게 해서 이 사람을 우리 교회 오면 양육도 우리 같은 건강한 교회가 하면 좋겠죠. 그렇지만은 전도를 했을 때 그분들을 우리 교회 다른 교회를 가면 그 교회가 양육 제대로 건강한 교회인지 판단 못했을 때는 이 성도들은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성경을, 밥은 안 먹더라도 성경을 봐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을 보고 묵상하고 그죠? 읊조리 않으면 이게 분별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믿음은 들음으로 난다고 했어요. 듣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제자들한테 주면서 능력을 줬는데 우리한테도 줬는데 우리는 그 사용을 안 해요. 모르겠어요. 집에 농속에다 딱 감춰놓은 건지 다음에 갖고 나갈 때 갖고 쓸란 건지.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안 한다 그러면 우리는 가족 성경을 모르면 그 이웃이다 했잖아요. 그럼 우리 가족들한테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지금 금요교회를 안 오고 있지만은 집에서 우리 책자 주신 거하고 가족끼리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드려야 돼요. 아니면 혼자라도.
우리가 예배에 즐거워해야 되는 게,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 얼마나 즐겁습니까? 자식한테 남편한테나 이웃한테 말 못한 것도 하나님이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좋은 기회를 우리는 못 주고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지금은 주일만 지키는데 주일이고 새벽 기도야 그것이 다 바쁘다 하면 알아서 보겠지만은 수요예배도 다 참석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좀 빨리 나와서 서로 교제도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게 점점 줄어드니까 너무 그게 하나님이 주신 능력도 사용도 안 하고 교회도 안 나가고 그냥 교회 나가려면 불편해요. 해 나가면 1시간 전에 옷 챙겨 입든가 아니면 좀 멋진 분은 또 2시간 전에 챙겨 입어야 되고. 배터리가. 그렇지만 그 순간, 준비하는 순간이 우리를 더 그냥 은혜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 하다 보면 결혼식 간다 그러면 얼마나 잘 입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앞에 갔을 때 우리는 어찌 보면 신부예요. 신랑 예수를 맞이하러 간다 그러면 우리는 등불 10처녀 중에 5처녀 기름 갖고 있듯이 우리는 항상 그 기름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 않고 갑자기 뭐 요즘 주유소만 가서 지금 갖고 오면 되지만 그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언제 오실지 몰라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눈을 부릅뜨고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 준비를 안 해놓고 그때 하면 되지. 그때는 다 늦는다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저는 그걸 요구하는데, 우리가 10의 1조를 드려요. 현금만. 그러면 그거만큼 우리는 생활에 24시간 중에 10의 1조를 드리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2시간 40분을 하나님께서 드리는 게 아니고 기도도 하든가 찬송을 읽든가 성경을 읽든가 묵상을 하든가 이러고 지냅니까? 돈이 아까우시면 그냥 그 시간을 평 24시간에서 2시간 40분을 드려요. 그리고 그 2시간 40분, 3시간이다 잡은다 그러면 3시간 하니까 항상 공유하고 산다 그러면 얼마나 하루가 즐겁고 재밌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매주 주일날 말씀 들은다 그러면 주일날 즐겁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어찌 때는 주일날 의무적으로 온 같은 게 볼 때가 있어요. 주일이 오늘은 목사님 무슨 말씀 할까? 이가 말씀 갖고 한 주를 어떻게 살아갈까? 이런 즐거움으로 살아야 되는데 이게 세상 사는 게 기독교인들이 항상 얼굴 밝아야 되거든요. 어두워서는 안 돼. 근데 이 밝은 것이 없어져요. 하다못해 우리 뇌는 이상한 게 거울을 보고 웃잖아요. 그러면 엔돌핀이 나와요. 자기 기분이 안 좋은데도 거울 보고 아침에 스마일 두 번만 하면 뇌에서는 엔돌핀이 나와요. 그럼 힘을 얻는 거죠. 그 건강을 가질 수 있는데도 사람들은 안 해요. 아니, 화장하시면서 얼굴 보면 자신을 보고 한 번씩 웃어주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 얼굴, 화장하시면서 맨날 웃음, 한 번이라도 없냐, 왜 웃나요? 근데 오늘부터라도 거울을 본다 그러면 그냥 스마일을 지은 거예요. 그러면 뇌에서는 내가 영리한 게 아니고 밀어나니까, 아, 저 사람 표정 보고 웃구나 그러면서 엔돌핀을 해요. 그럼 짜증이 났어도 거울 봤을 때 힘이 나고.
연예인들이 그냥 다들 이쁘고 그런 게요. 그 사람들은 거울을 하루에 1000번을 봐요. 나면 카메라 앞에 설라할 때까지 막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머리카락이 내려왔나, 눈썹이 잘못, 입술이 잘못 그려졌나. 근데 우리 하루에 1000번 볼 시간은 없잖아요. 몇 번 세수하고 몇 번 보더라도 그 거울 볼 때 그냥 머리 빗으려고 보지 말고 화장하고 보지 말고 한 번씩은 1초도 안 걸리잖아요. 한 두 번씩 웃어주면 자기한테 엄청난 에너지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뭐 돈을 주고 약을 사 먹은 것보다 더 나아요. 근데 주님은 오늘 우리 제자들한테, 성도들한테도 이 능력과 권위를 주면서 마태복음 20장 19절하고 20절의 말씀을 마무리 짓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 것까지 너희와 함께 항상 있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성령과 권위를, 능력과 권위를 주면서 주님은 우리가 세상 끝날 때까지 항시 우리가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 보내면서 너희들한테 능력을 너 긍휼 베푸라 하면서도 주님은 우리가 동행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동행한 삶을 살고 계시려고 하면 우리 성령과 권위를 우리가 베풀어야 한다는 겁니다. 능력 줬는데 집에 농석에 여놓는다 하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고 상처난 자들을 위해서 낙심한 자들을 일으키는 우리 작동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복음의 일꾼으로 불러주심 감사합니다. 성도들에게 주신 능력과 권위를 감사드립니다. 침묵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진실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